자, 안녕하세요. 디씨 노영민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예제 오 번. 자, 요거 시험 문제 자주 출제되고, 이거 ATC 이거 기출 문제로 좀 유명한 문제죠. 여기. 음. 여기 이제 사각형인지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는 사각형이 아니라 여러분 이게 원통이에요. 이게 사각형, 사각형 이렇게 따로 그린 애들이 있어요. 얘는 사각형 따로 그리고 얘 원통 따로 그린 게 아니라 이 원통에서 얘가 이렇게 빠진 거라 보시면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쓰리디로 이렇게 이 쓰리디 피디에프로 보시면 얘가 사각형이 아니라는 게 보이죠? 한마디로 원통이, 얘 원통이 이렇게 이 원통 자체가 여기 이렇게 뚫려 있는 걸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음, 뭐 바주, 바주카포처럼 생긴 거죠. 이렇게. 음. 음, 이걸 아주 쉽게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얼마나 쉽게. 똑같이 그린 이제 강좌가 유튜브에 많을 거예요. 요거 예제. 어, 그, 그 사람이 그 그거랑 뭐 이거, 이거 그린 다른 강의랑 뭐 제가 그리는 방법이랑 한번 보세요. 어떤 식으로 차이가 나는지. 음. 검색해 보시면 많이 나올 거예요. 유튜브에서 막 ATC 일 급 기출문제라 해가지고. 음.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얘는 우선 중심을 잡아줘야겠죠? 저는 무조건 잡고 안 됐어요. 자, rectangle 영 콤마 영부터 쟤는 얼마야? 구십팔 콤마 칠십. 음, 나와 있어가지고 계산할 필요가 없네. 편하게. 자, 얘는 중심선이 한 개 필요하겠죠. 이게 미들점, 미들점. 그리고 offset 여기서 육십사짜리 빌려 육십, 육십사, 육십사 필요하고, 그리고 이 반도 필요하겠죠. offset 육십사의 반이니까 삼십이. 이 중심선 그릴 선 한 개 필요하겠죠. 그리고 offset 여기서 이십팔 요것도 한 개 필요하겠네요. 어, 이건 잡기 나름이에요. 어, 뭐 더 잡을 사람은 더 잡아 상관없어요. 저는 한 요 정도면 잡으면 되겠네요 아마. 어. 그리고 얘를 중간에 이렇게 박아주세요. 어. 자, 얘는 어떻게 올리시고 잠그시고 바꿔서. 자, 얘는 근데 지금 우선 이렇게 잡아놨는데 저 답이 없어요. 이게 top view에서 그러면 답이 없는 물체거든요. 얘는 front view에서 바로, 바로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중심선 잡아놓고 front view에서 그리시면 돼요. 그럼 중간에서부터 올라오죠. 이걸 올라오죠. 이렇게. 자, 여기서 바로 그릴게요. 여기 중심에 딱 잡히겠죠? 얘가 삼십이짜리가. 어, 여기서 이렇게. 음, 저기서부터 잡히네.
얘가 음, 여기서부터 왜 잡히지? 잠시만요. 음, 여기부터, 여기서부터 그리면 되네요. 자, 여기서 우선은 선을 그냥 대충 쭉 사십사 올려주시고 offset 얼마 삼십이씩 벌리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선을 한 개 막아주세요. 그려지죠? 이게 중심에 계속. 왜냐면 우리가 중심에서 중심으로 갖다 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높이가 얼마예요? offset 십이죠? 십이고 이 사십팔, 이 딱 사십사죠. 우리가 사십사를 꺼었으니까 사십사죠. 어. 여기서 서클이 얼마짜리냐면 십팔짜리 한 개 있고요. 반지름. 그리고 서클 D 엔터 십육짜리 한 개 있죠. 여기서는 사 번죠. 투디 그리듯이 그리시면 돼요. 어, 투디 그리듯이 이렇게 얘는 trim으로 쓰리디는 무조건 한 번에 그려줘야 돼요. 이 선 있으면 안 되겠죠. 무조건 한 방에 그려줘요. 한 방에. 예. 그런 다음에 얘를 regen 하셔가지고 싸그리 선택하신 다음 엔터 치시면 어떻게 돼요? 한 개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얘는 extrude 얼마? 칠십이죠. 칠십. 음. 그런데 이렇게 T 나오죠. 어, 얘는 우선은 빼세요. 에스유 한 다음에 엄마 찍고 엔터, 새끼 찍고 엔터. 어, 여기서 이렇게 되면 얘를 다시 move로 top view에서 move로 갖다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그럼 딱 중간에 다시 오죠. 어. 중심선은 지우세요. 어. 그럼 얘 지금 이렇게 됐어요. 음. 됐죠? 이 중간에 구멍 뚫으면 돼요. 여기를 또 요 밑에 이거 다른 강좌 보면 이 밑에 빨판 따로 그리고 이거 따, 따로 그리고 카피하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더 오래 걸려요. 쓰리디는 정답이 없어. 쉽게 말해서 자신이 그래 그래서 더 빠르면 그래 그리면 되고, 저는 이게 더 빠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 전체를 다 그린 다음에 빼는 거예요. 따로따로 안 그리고. 어. 저는 이게 더 빨라요. 어. 어, 그린 사람마다 다르니까. Right view로 우측면으로 바꾸신 다음에 자, 여기서 빼면 되겠죠. 중간에 뚫린 만큼. 자, 여기서 대충 쭉 한 개 선 한 개 끄시고 여기서 얼마? 십이, 이십사죠. offset 양쪽으로 십이씩 벌리시고 이럴 때는 rectangle로 이거 snap 걸리니까 우리는 snap을 쓰고 있죠. snap이 이래 걸려요. 딱 맞아요. 이게 딱 맞죠. 어, 그렇기 때문에 snap이나 snap 둘 다 쓰는 사람이 이렇게 차이가 나요. 나중에 되면. 음, 원래 이거 다 offset을 벌린 다음에 만들어줘야 되는데 우리 만들 필요가 없죠. snap을 같이 쓰고 있으니까. 자, 근데 extrude 얼마? 많이 올리면 뚫고 지나가면 돼. 많이 올리세요. 한 삼백 올리시던가. 뚫고 지나갔죠. 그런 다음에 에스유 엔터, 엄마 찍고 엔터, 새끼 찍고 엔터 하면 되게 중간에 뚫리면서 얘가 끝난 거예요. 그러셨죠? 중간에 원, 원만 그리면 돼. 원. 자, 여기서 중심선 잡아서 offset 켜야겠죠? 잡아서 쭉 올라가신 다음에, 올라가신 다음에 높이가 똑같겠죠? 이게 사십사, 사십사. 음. 이렇게 그래야지 여러분들 투상하는 이게 이 양쪽 이 세 view 투상하는 게 늘어, 이게 늘어, 늘어요. 투상, 투상, 투상하시는 그 좀 이 각도가. 음.
얘는 사십팔, 삼십이죠. 서클 얼마짜리? D 엔터 사십팔, 서클 D 엔터 삼십이. 그러신 다음에 얘는 extrude를 얼마 올리시냐면 다 올리셔야 돼요. 여기서 여기까지 육십, 육십이에서 이십팔 더 하시면 얘가 팔십, 구십이죠. 구십. 얘는 extrude 얼마? 이십이죠. 이십. 음. 당연히 우리는 얘, 나는 저, 여기서 온 게 상관없는데 잘 안 보이실까봐 여기서 바꿔드릴게요. 자, 당연히 여기 있죠. 왜? 무조건 원점에서부터 그려져요. 지금 우리가 그리는 방식은. 그럼 얘를 무브로 갖다 박으면 되겠죠. 여기다가. 어, 그런 다음에 에스유 하신 다음에 엄마 찍고 엔터, 새끼 찍고 엔터 하면 이렇게 구멍이 뻥 뚫렸죠. 어, 그리고 얘가, 얘가 여기 있으면 안 되겠죠. 어디 있어야 돼요? 어. 여기, 여기 조심해야 될 게, 여러분들 여기 찍고 이 중심 osnap 찍고 이렇게 찍어보면 어떻게 돼요? 말했지만 캐드는 축 제한이 없다고 했죠. 이 고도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안 가요. 무조건 이 점을 찍혀요. 이 땅바닥에 붙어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뭘 쓴다? 그리드를 쓴, 그리드가 쓰, 그리드 쓰고 있잖아요. 어, osnap 끄시고 그냥 그리드로만 이렇게 자기 고도 유지하면서 뚝뚝뚝뚝뚝 하면 어떻게 해요? 딱 맞죠? 어, 음. 됐죠? 그리고 이것도 그냥 여기서 이만큼 뚫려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십자선 백을 쓰는 이유가 제가 여기 얘를 볼로 백으로 쓰는 게 아니라고 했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딱 걸리죠? 걸리잖아 이게. 여기서 바로 그리세요 rectangle을. 어, 뭐, 뭐 osnap으로 띄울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쭉 그리시고 어차피 날릴 거 얘 그냥 얘만 얘보다 크게 그리면 돼요. 대충 그리시면 돼. 캐드는 대충 대충 그리시면 돼요. 어차피 이제 extrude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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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그런 다음에는 미러하면 되겠죠. 미러 하신 다음에 에스유 엔터, 엄마 찍고 엔터, 새끼 찍고 엔터 하면 이렇게 되겠죠. 어, 그러면 다 그린 거예요. 어, 다 그린 거예요. 자, 끝난 거죠. 자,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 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 자, 이렇게 되겠네요. 이거는 유니온으로 뭐 합칠 필요까지 없는데 우선 합칠게요. 자, 그런 다음에 쓰리피로 여기 찍고 어디죠? 여기죠? 여기 찍고 여기는 사 분점입니다. 사 분점. 음, 헷갈리실까봐 색깔 바꿔드릴게요. 자, 얘는 거리가 일삼구 점 이공팔 맞죠? 일삼구 점 이공팔. 자, 그 다음 거. 자, 일 마이너스 이 일. 자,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이 일. 그러면 쓰리피로 여기 찍고 얘는 여기 그냥 찍히죠? 여기 찍고 그리고 여기 찍고 어, 거리를 재보면 일, 일이칠 점 일오칠공. 어, 뒤에는 안 붙죠. 그럼 공짜리 일오칠만 쓰시면 안 돼. 무조건 넷째 자리까지 쓰셔야 돼요. 일이칠 점 일오칠공. 어, 이렇게 해서 정답이 맞아떨어지겠죠. 음, 자, 오늘 기출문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